이번 영상은 구글 크롬캐스트에 대한 겁니다. 구글 크롬캐스트고 저는 지금 미국 델라웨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 구글 크롬캐스트 오디오라는 제품은 요즘 공돌이 파파님 유튜브에서 그 음향기기 리뷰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엄청나게 이거를 홍보를 해줬어요. 뭐 돈을 받고 한 건 아니고 그냥 이 제품이 너무 좋다고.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국내에서 난리입니다. 모든 마켓 플랫폼에서. 아, 공돌이 파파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는 지금 이거를 좀 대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. 혹시 공돌이 파파님 이거 영상 보시면은 제가 하나 보내드릴게요. 뭐 메일이나 문자로 뭐 연락 하나 주세요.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혹시라도 계좌 이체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저가, 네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